안녕하세요. 정직하고 솔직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는 쇼핑개미연구소 쇼개연입니다. 여행의 계절인데요. 혹시 선풍기 가져가시나요? 줄은 길고 부피는 크고 충전도 안 되고 가져가기 어렵죠. 이럴 때 무선 접이식 선풍기 어떠세요? 오늘은 크루거 무선 접이식 선풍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선풍기는 용도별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선풍기인데요. 일반 선풍기보다도 훨씬 긴 106cm가 되는데요. 일반 선풍기가 두세 단계의 높이만 조절 가능한 데 비해 이 선풍기는 106cm부터 접이식까지 아주 다양한 형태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4m 거리에서도 전원, 풍속, 회전 등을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이 있어 참 편리하기도 합니다. 이 선풍기는 상부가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 원판이 회전을 하네요. 그리고 회전뿐 아니라 다양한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. 사실 1년 중 약 9개월간은 선풍기를 창고에 보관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이 선풍기는 완벽하게 접히는 폴더형으로 보관이나 이동 시에 매우 편리합니다. 딱 접시만 하네요. 일반 선풍기 바람의 세기가 3단 정도가 보통인데요. 이 크루거 선풍기는 무려 8단 조절이 가능해 아주 부드러운 바람부터 강풍까지 정말 쓸모 있습니다. 수면 시 1단으로 하니 정말 좋군요. 완충까지 약 6시간이 걸리는 편인데요. 바람의 세기에 따라 2시간에서 약 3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지금 쿠팡에서 10인치를 63,000원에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한 폴더형 크루거 선풍기 소개 쇼핑개미연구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